그 목사님도 생각하기를, 믿지 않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도 그렇게 투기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자기는 믿는 사람 아닙니까? 믿고 기도하고 열심히 땅을 사두면 엄청나게 오를 것이다 착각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 돈으로 교회를 넓혀보겠다, 그런 생각을 가진 겁니다. 그러나 자신이 예상한 대로 땅값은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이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그 이자를 돌려막기 하다가 결국 견디다 못해 외국으로 도망간 것이죠. 아, 그게 말이 투자지 투기죠. 어떻게 목사가 부동산 투기를 해서 번 돈으로 교회를 확장할 생각을 합니까? 우리가 자칫하면 이런 함정에 빠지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힘이 모자라기 때문에 내가 부동산 투기를 해서 하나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 말밖에 되지 않는 것이지.